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2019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지난 26일과 27일 인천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크리스마스 칸타타 관람을 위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져 공연장 객석에는 관객들로 가득 찬 가운데 박영주 목사의 사회로 칸타타 무대가 펼쳐집니다. 총 3막으로 구성된 칸타타는 1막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주제로 관객들 마음에 예수 탄생의 기쁨과 의미가 고스란히 전달됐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메시아가 오신 것을 처음부터 극으로 표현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무대 장치나 모든 것이 너무나 감동을 주는 게 많았습니다. 그래갖고 더 뭉클하게 그 그리스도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를 하는 신앙적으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2막이 펼쳐지기 전 인천 꼬마 산타들이 등장해 관객들에게 박수와 함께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소중한 것은 어떤 물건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것을 보여주는 2막 뮤지컬은 관객들에게 다시 한번 진정한 행복에 대해 생각하게 했습니다. 이날 그라시아스 합창단 설립자 박옥수 목사는 남편과 아내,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이해하고 마음이 흐르면 가정이 행복해지고 신앙을 하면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내가 마음이 흘러야 참된 신앙을 할 수 있다며 화목하고 복된 크리스마스를 맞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가정 가운데 죄가 아름답죠. 미국에서 이런 공연이 있는데 이게 크리스마스까지 기쁨 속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에서 저는 그 성경에서 여자의 마음을 첫째로 단어를 했을 때 그 여자가.
마지막 3막에서는 그라시아스 합창단과 오케스트라가 핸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 중 할렐루야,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우리에게 친숙한 노래로 선보인 합창은 관객들 가슴을 울리게 했습니다.
3막 우리 할렐루야 같은 경우는 우리가 TV나 이런 데서는 많이 접하지만 실공연으로는 많이 접하지 못하는 음악이잖아요. 네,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네, 1막, 2막, 3막 어느 걸 하나를 골라라 하긴 어려울 정도로 모두가 다 좋았어요. 네.
이번 인천 공연에는 기업이나 단체, 개인 등 문화소외 계층에게 칸타타 관람 후원으로 이들에게 사랑과 나눔을 베풀었습니다. 칸타타 공연 기획과 구성의 전반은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직접 전담하고 있는 만큼 공연에 대한 애착과 열정이 프로그램 전반에 묻어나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굿뉴스티비 이성옥입니다.